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오십 대 중반인 여자입니다. 저는 몇 달 전에 이혼했던 전 남편과 다시 재결합을 했어요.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다들 왜 이혼한 사람을 다시 만나냐고 물어보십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하려고 해요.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어린 나이에 남편과 결혼을 했어요. 저희들은 너무나 서로에 흠뻑 빠져 있었고 연애 기간이 그렇게 길진 않지만 이 사람과 결혼을 해야겠다는 결정을 내렸었죠. 혼전 임신도 아니었고 남편이 결혼할 나이가 되어서 급하게 한 결혼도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저희 둘이 너무 사랑해서 순수한 마음에 결혼을 하기로 결심한 거예요. 그때 제 친구들은 다 대학교를 다니고 있었고 연애를 하느라 바빴는데 저는 오빠와 같이 결혼 준비를 하느라 바빴습니다. 오빠는 대학교도 명문대를 졸업했고 취업도 좋은 회사에 했었어요. 그런데 저는 지방에 있는 국립대에 다니고 있는 중이었죠. 저 같은 사람이 오빠와 결혼을 한다고 하면 오빠네 부모님께서 좋아하지 않으실까봐 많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인사를 드리러 가기 전에 엄청나게 많이 걱정되었어요. 혹시라도 반대를 하시면 어떡하지? 하면서 말이죠. 오빠 말을 들어보면 오빠네 어머니는 그럴 사람이 아니래요. 무조건 좋아하실 거라고 인사하러 갔을 때부터 이미 며느리라고 부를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오빠의 말만 믿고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러 갔죠. 그런데 생각외로 오빠네 어머니는 저를 굉장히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올 때부터 반겨주시지도 않으셨고 식사도 준비해 주시지 않으셨거든요. 저와 오빠는 많이 당황하긴 했지만 그래도 꼭 밥을 먹어야 하는 건 아니니까 간단히 앉아서 이야기만 하고 가려고 했죠. 그런데 어머니는 저와 이야기를 나누기 싫어하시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나이가 그렇게 어린데 왜 굳이 우리 아들이랑 결혼을 하려고 하는 거니? 내가 우리 남편 하늘나라로 가고 갓난애기였던 우리 아들을 혼자서 어떻게 키운 줄 아니? 우리 때는 여자 혼자서 아들 하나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들었는데. 난 우리 아들 이렇게 번듯하게 자란 것만으로도 너무 자랑스럽다, 얘. 근데 넌 지금 대학생이라며? 그리고 학교도 지방이고. 근데 우리 아들이랑 결혼을 하겠다고? 도대체 우리 아들 등골을 얼마나 빼먹겠다는 거야? 어머니는 말씀을 하시다가 화를 주체하지 못하셨고 저는 한순간에 혼나는 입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저도 모르게 죄인이 된 기분이었고 오빠는 어머니를 말리고 계셨죠.
저는 그때부터 오빠와의 결혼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상황이 대충 정리되고 오빠가 잠시 화장실을 다녀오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는 저와 어머니만 남겨져 있었죠. 땅바닥만 바라보고 있던 저에게 어머니는 에휴, 음, 우리 아들이 왜 너 같은 게 좋다고 하는지 하여간 나 닮아서 착하다니깐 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머니가 하신 말씀을 듣고 솔직히 화가 조금 나고 억울했어요. 제가 무슨 잘못을 그렇게 크게 지었다고 그렇게 막말을 하실까요? 저도 집에서 귀한 딸이고 자식인데 이렇게 하대당하는 게 너무 억울했습니다. 오빠가 화장실에서 나왔고 저희는 집에서 나왔어요. 오빠는 저에게 사과를 연신했습니다. 미안해. 엄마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내가 여자를 소개시켜드린 게 처음이라서 그런 걸 거야. 내가 정말 미안해. 오빠, 괜찮아. 우리 결혼 그냥 없던 일로 하자. 오빠는 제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라했고 저는 담담하게 받아들였어요. 결혼을 하고 저런 시어머니와 산다면 정말 힘들 것 같더라고요. 오빠의 어머니는 외동아들을 남편 없이 홀로 키우신 거에 대해 자부심이 너무 강하셨어요. 저는 제 주제를 파악했고 오빠와 연애만 하던지 아니면 관계를 끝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빠가 저한테 매달렸어요. 제가 결혼을 안 할 생각을 하니까 자기한테 기회를 달라고 하면서 말이죠. 결혼하면 절대 자기 어머니 안 보고 살아도 되니까 결혼해주면 안 되냐고 했습니다. 세상의 여자는 저밖에 없다고 하면서 말이죠. 저도 오빠가 싫어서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결정한 게 아니에요. 어머니가 저에게 하셨던 말들이 너무 충격적이고 상처가 되어서 그렇게 정한 거죠. 그런데 오빠가 먼저 시어머니를 보고 살지 않아도 괜찮다는 말을 해주어서 조금 흔들렸습니다. 결국 오빠의 몇 개월간의 끈질긴 설득 끝에 우리는 시어머니의 반대를 뚫고 결혼을 하기로 했죠. 당연히 저희의 결혼 소식을 듣고 노발대발하셨습니다. 어른 말을 아주 우습게 한다고 말이죠. 저를 절대로 평생 며느리로 인정 안 하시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래도 저는 상관없었어요. 오빠만 있었으면 됐었거든요. 저는 이십 대 초반에 이십 대 후반인 오빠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빠는 저한테 자신과 결혼해줘서 고맙다며 제가 하고 싶은 결혼식을 올리라고 했어요. 비용은 신경 쓰지 말고요. 저는 주위에 정말 가까운 사람들만 초대해서 작게 결혼식을 올리고 싶었고 오빠는 정말 그렇게 해주었어요.
웨딩드레스도 제가 입고 싶은 것을 입었죠. 그런데 다 예쁘다고 마음에 든다고 했는데 딱 한 사람만 심술을 부렸습니다. 바로 시어머니죠. 웨딩드레스가 너무 파였다. 왜 결혼식을 작게 올리냐. 너 돈 없어서 그런 거 아니냐 등등 막말만 뱉으셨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단련된 것 같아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방법을 터득했거든요. 아무튼 저와 오빠는 결혼식을 만족스럽게 올렸고 신혼여행을 갔다 온 후 진정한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오빠는 저를 생각해서 조금 더 대출을 많이 받아서 집을 구했어요. 제가 시어머니와 같이 산다면 힘들어할 것을 알았나 봐요. 저는 너무 감동받았지만 시어머니는 당연히 싫어하셨죠. 저한테 아들을 뺏어간 계집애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시어머니 집에 자주 왕래하지 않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냈어요. 역시 신혼생활이 제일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이 행복도 얼마 가지 못했어요. 시어머니는 혼자 집에 계시는 게 적적하셨는지 틈만 나면 저희 신혼집으로 오셨거든요. 새벽부터 오셔가지고 제가 남편 아침밥 차리는 것을 감시하셨고 저녁까지 계셨다가 저녁밥을 뭘 차리는지도 확인하셨죠. 그리고 남편이 퇴근하기 전에 잽싸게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남편은 아침밥을 먹을 때만 어머니가 집에 계시는 줄 알겠지만 어머니는 남편이 출근하고 제가 집안일을 하는 것도 지켜보셨고 저녁 준비를 하는 것도 지켜보시다가 상을 다 차리고 남편을 기다릴 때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시어머니가 아침에만 집에 잠깐 오시는 줄 알죠. 제가 이 사실을 남편한테 말하면 상황이 커질 것 같아서 차마 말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당연히 감시를 하면서 아무 말도 안 하실 리가 없죠. 뭐 하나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구박을 하셨습니다. 너 집에서 이렇게 배웠니? 가정교육을 도대체 어떻게 배웠길래 이래? 이렇게 만든 음식을 우리 귀한 아들 입에 넣는다고? 옆에서 쏘아붙이시면서 말을 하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더군요. 제가 알아서 한다고 해도 어머니는 아랑곳하지 않으셨습니다. 남편은 제가 해준 음식 맛있다고 잘만 먹는데 말이죠. 하지만 시어머니의 괴롭힘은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시어머니는 저한테 쓴소리를 한 번도 안 한 적이 없으세요. 그런데 말로만 하면 몰라요. 손까지 올라가셨습니다. 제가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하면 저를 찰싹찰싹 때리셨죠. 제가 아침밥을 먹고 점심 먹기 전에 집안일을 한다고 청소기를 돌리고 이제 걸레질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요즘 시대가 좋아져서 편하게 걸레질을 할 수 있는 기계가 있거든요. 저희 집도 남편이 사줘서 그걸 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제가 그걸 쓰고 편안하게 걸레질을 하려고 하니까 노발대발 하시더라고요.
어머머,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우리 때는 그런 거 안 쓰고 걸레질했어. 당장 그거 넣어놓지 못해? 이러면서 저한테 자신이 했던 옛날 방식으로 걸레질을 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저는 왜 굳이 그래야 하냐고, 편하게 걸레질 하려고 산 물건인데 써야 하지 않냐고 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말할 핑곗거리가 없으셨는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시더니 저한테 다가오셨죠. 그러면서 자신의 손을 제 등 어깨 머리에 한 대씩 찰싹찰싹 때리시면서 어디서 어른이 말하는데 말대꾸를 해? 라고 하셨습니다. 차마 제가 시어머니를 때릴 수는 없으니 맞고만 있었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약하게 때리는 것도 아니세요. 굉장히 아프게 때리십니다. 솔직히 하루 이틀이면 참을 수 있었는데 그걸 매일같이 하시니까 몸도 상하고 정신적으로도 피폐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가끔씩은 꼬집기도 하셨습니다. 시어머니의 손찌검 때문에 제 몸에는 상처가 점점 많아졌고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날 때면 온몸이 찌뿌둥했죠. 어느 날 시어머니가 꼬집어서 멍이 크게 들었어요. 그 멍을 보고 남편이 심각하게 물어보는 겁니다. 요즘 대체 왜 이렇게 몸에 상처가 많냐고 하면서 말이죠. 저는 순간 눈에서 눈물이 차올랐고 저도 모르게 그만 남편 앞에서 울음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실을 다 말했어요. 지난 몇 개월간 시어머니가 저한테 어떻게 행동하셨는지 말이죠. 저는 울분을 토했고 남편한테 말하고 나니 속이 조금 시원해졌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표정을 보니 정말 화가 잔뜩 난 표정이더군요. 남편은 그날 시어머니에게 찾아가서 화를 불같이 냈습니다. 제발 저를 괴롭히지 말라고 하면서 말이죠. 시어머니는 아들이 며느리 편을 드니까 충격을 받으셨나 봅니다. 그런데 저는 그날 남편이 그렇게 말하면 시어머니가 저를 괴롭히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어요. 시어머니는 더 오기가 생기셨는지 더 심하게 괴롭히셨습니다. 점점 괴로워지고 정신적으로 힘들어졌어요. 시어머니는 자신의 아들을 뺏은 여자가 마음에 들지 않았겠죠. 저는 시간이 지나면 인정해 주시겠지, 아이를 낳으면 인정해 주시겠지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임신을 했어요. 그래도 임산부한테는 괴롭히지 않겠다고 생각하면서요. 배가 점점 부풀고 아이의 성별이 알 수 있을 때쯤 되니까 떨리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당연히 아들을 원하셨습니다. 저한테 아들 아니면 다 필요 없다고 하셨죠. 그래서 저도 나름 아들을 낳으면 어머니가 저를 며느리 취급해 주실 줄 알았어요. 다행히도 저는 아들을 임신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저에게 축하드립니다, 왕자님이네요 라고 했을 때 얼마나 감격스러웠는지 몰라요. 드디어 어머니가 저를 며느리로 인정해 주시고 그동안의 고생이 끝냈다고 생각하니까 눈물이 났죠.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자마자 시어머니에게 아들 소식을 전해드렸어요. 당연히 시어머니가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하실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갑자기 말을 바꾸셨습니다. 아들도 갑자기 필요 없대요. 시어머니는 자신의 손자가 제 몸에서 태어난 걸 싫어하셨습니다. 제 피가 조금이라도 섞인 사람을 손주로 인정하기 싫대요. 그 말을 듣고 정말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시어머니와 관계가 나아질 순 없겠다고 생각했죠. 어머니는 그냥 저라는 사람 자체를 싫어하신 거였습니다. 아들을 가져도 시어머니는 저를 며느리로 인정해 주시지 않았죠. 제가 출산을 하고 산후조리원을 나갈 때까지도 시어머니는 한 번도 아기를 보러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어린 아들을 보는데 정말 눈물이 뚝뚝 흐르더라고요. 할머니한테 사랑 하나 받지 못하고 탄생을 축복받지 못했잖아요. 우리 아들이 너무 불쌍했고 미안했습니다. 제가 집에 돌아와서 육아를 할 때도 시어머니의 괴롭힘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남편이 말려도 아랑곳하지 않으셨죠. 저는 결국 갖은 구박과 멸시를 견디지 못하고 술에 의존하기 시작했어요. 신생아 아기를 기르는 엄마가 하면 안 되는 짓이지만 저는 제정신으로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이런 제 모습을 보고 너무 안타까워했고요. 육아는 남편이 했고 시어머니는 자신의 아들이 육아를 하는 것을 보고 저를 더 괴롭혔죠. 괴롭힘의 정도는 정말 심해졌고 저는 밤마다 눈물로 남편에게 제발 저를 놔달라고 빌었어요. 제가 갈수록 피폐해져가고 말라가니까 남편은 결국 마지못해 저를 놓아주었습니다. 저는 도저히 그 집에서 어머니의 괴롭힘을 견딜 수 없었어요. 남편도 정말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나갈 땐 나가더라도 아들은 놓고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혼 안 해준다고 하면서 말이죠. 언제는 아들이 싫다고 하셨으면서 이제 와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조금 어이가 없긴 하더군요. 그래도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저는 이혼을 간절히 원했고 그 집에서 나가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아들한텐 너무 미안했지만 결국 저 혼자 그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친정집에 들어가서 살았어요. 부모님은 저를 보고 잘했다고 해주셨습니다.
확실히 이혼을 하고 시어머니와 만나지 않으니까 삶이 달라지더라고요. 술도 끊었고 다시 일상생활을 열심히 살았습니다. 일도 다시 시작했고 말이죠. 그리고 양육비도 꼬박꼬박 잘 보냈습니다. 그렇게 한 몇 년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동안 이 주에 한 번씩은 꼭 가족 셋이서 만나서 식사도 하고 영화도 보고 했어요. 당연히 시어머니는 좋아하지 않으셨지만요. 그래도 어차피 남남 사이니 신경 쓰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아들은 점점 커서 성인이 되어가는 중이었고 저와 전 남편도 점점 나이가 들어서 늙어가고 있었죠. 그만큼 시어머니도 예전과 달라지셨습니다. 어느 날 새벽에 문자 한 통이 오더라고요. 바로 시어머니의 부고 소식이었습니다. 장례식장 주소가 쓰여져 있었죠. 왠지 모르게 기분이 싱숭생숭하더라고요. 기쁘지도 슬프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옷을 갈아입고 장례식장으로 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전 남편을 보는데 많이 힘들어하는 겁니다. 눈에는 초점이 없었고 한 끼도 안 먹은 것처럼 보였죠. 솔직히 이혼은 했지만 아직 그 남자를 사랑하고 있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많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저는 절을 하고 전 남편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리고 밥도 먹이고 힘내라고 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가서 과거의 일을 떠올렸어요. 저를 심하게 괴롭히던 시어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셨다고 하니까 안 믿겼거든요. 그리고 저는 금방 일상생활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전 남편이 걱정되긴 했는데 이미 끝난 사이이고 연락을 하는 건 선 넘는 행동인 것 같아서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런데 며칠 뒤 전 남편에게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잠깐 만나자고 하면서 말이죠. 그렇게 저와 전 남편은 저희 집 근처 놀이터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전 남편이 하는 말을 듣고 많이 놀랐어요. 그 사람이 저한테 다시 재결합을 하자고 했거든요. 이제 저 괴롭히는 시어머니도 없으니 다시 합치자고 하는데 솔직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는 아직 그 사람을 많이 좋아하고 있었거든요. 남편도 아직 저를 잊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저도 남편도 서로 아직 사랑하고 아들한테 안정적인 가족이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다시 시작하기로 했어요. 아들한테 이 소식을 말해주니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아들은 그동안 성인이 되었습니다. 저희도 그만큼 나이가 많이 들었고요. 그렇게 몇십 년 만에 셋이서 한 지붕 아래에서 살게 되었어요. 정말 행복한 거 있죠? 따뜻한 가족의 품으로 들어오니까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한 몇 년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동안 아들은 취직도 하고 여자친구도 사귀었고 저와 남편도 어색함 없이 신혼부부처럼 생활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좋은 소식을 들고 왔어요. 바로 결혼을 한다고 했습니다. 아들과 연애한 지는 몇 년이나 되었다고 하는데 이제 결혼할 시기가 되어서 결혼식을 올리고 싶대요. 저와 남편은 이미 예비 며느리와 자주 만나던 사이였고 좋은 여자인 것 같아서 당연히 승낙했죠. 저는 며느리한테 저희 시어머니처럼 그런 식으로 행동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무조건 좋은 시어머니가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아들이 결혼을 하니까 저는 아들보다 며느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귀엽고 예쁘고 제 딸 같습니다. 요즘은 아들보다 더 자주 만나서 데이트도 하고 그러다 보니 아들이랑 남편이 질투를 하네요. 둘은 아직 신혼인데 얼마 전 저희에게 아주 기쁜 소식을 안겨주었습니다. 바로 며느리가 임신을 했다고 해요. 저와 남편은 너무 기뻐서 동네를 뛰어다녔죠. 그리고 며느리한테 손 하나 까딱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집에서 모든 일은 아들한테 시키라고 했고 시댁에 놀러오면 우리가 다 하겠다고 했죠. 확실히 제가 시어머니한테 괴롭힘을 많이 당하고 살았다 보니 제 며느리한테는 잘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며느리도 행복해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남편과 재결합을 했던 게 정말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저의 선택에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